여덟 시 결혼 아니었음?
지금 몇 시냐?
나타나지 않는 게임 속 약혼자.
무슨 일 생긴 건 아닐까?
딱 보면 모르냐? 잠수이별이잖아.
잠수 이별을 당하는데
이런 식으로 뒤통수를 쳐? 나만 진심이었냐고!
결국 그녀는
복수할 거야!
복수를 위해 그가 다닌다는 대학교로 입학해버리고
험난한 수험생활 끝에 복수하기 위해 여기까지 왔다.
어디서 찾지? 전학년이면 삼 학년 돈다는 거잖아.
개강총회까지 가버리는데
어? 진짜 왔네? 나 기억 안 나? 기억 못 하는구나. 섭섭한데.
저를 어떻게 아실까요?
우리 다시 만나기로 약속했잖아. 춥다. 들어가자.
설마 저 사람이...
저 사람이 게임 속 약혼자 맞을까요?